우리 둘째 형이 머리가 나빠요. 아이큐가 구십구예요. 근데 우리 둘째 형이 중학교 일 학년 때 어느 날 갑자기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반에서 일, 이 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고등학교 가고 좋은 대학 나와서 대기업 하고 요즘 아주 그냥 번듯한 회사의 사장이에요. 그래서 내가 삼 년 전에 형한테 물어봤어요. 형, 왜 아이큐가 구십구밖에 안 되는데 왜 갑자기 공부를 잘하느냐고 내가 물어봤어요. 근데 형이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형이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버지가 간 수술했어요. 큰 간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퇴원을 하고 다음날 허리를 구부리고 출근을 하시더래요. 근데 우리 형이 보니까 어머니가 그랬대요. 여보, 며칠 쉬었다가 나가라고. 그렇게 허리를 구부리고 어떻게 출근을 하느냐고. 근데 아버지가 그러더래요. 나는 내 자식 먹여 살리고 공부시키려면 오늘부터 나가야 된다고. 그걸 일주일 동안 이 구십구짜리 아이큐가 지켜본 거예요. 지켜보면서 자기가 그런 생각을 했대요. 내가 저 아버지를 위해서 해야 되는 건 공부다. 그래갖고 이 구십구 아이큐가 코피가 터져가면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아들은 내가 봐도 그때부터 효자인데 지금까지도 효자예요. 왜? 부모의 삶에 동참했기 때문에.